지게로봇도 일꾼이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처 망하는 거 보여줌. 타이커스를 집자. 수조 균열 청소. 집어 집어 집어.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오케이. 감시자 좋구요. 이러면 다음 턴에 팔십팔 업 가능. 건설 로봇도 죽여버리는. 아, 이거지.
문제 없습니다.
문제 많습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왜 사거리가 일 늘어나냐? 뭐? 나가네구나.
지금 지게 로봇을 배치합니다.
Interesting. 균열 청소.
업그레이드 완료.
깁니다. 제발. 이번이야말로 광시, 광부를 뜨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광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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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 쓰레기. 뭐야, 엘렘롤이야? 그러네. 쉣. 아니, 요새 그냥 광부가 안 뜸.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잠, 잠수함 패치라도 했나봐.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못해도 두 번 try는 해야 돼. 광부 너무 안 떠. 음. 지금 심감 버리는 거는 좀 별로거든요. 돌광, 심감 버리고 돌광 짚는 게 얘가 더 세 지금. 광부! 아, 쓰레기. 알았어, 영웅 광전 살게 하면 되잖아. 일단 그러면 사렙에서 혜탱을 찾고 가야겠는데? 혜탱 두 장만 나와 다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 근데 중립인데 광부 엄청 잘 뜰만 하지 않나? 유리네임 찾는 거보다 더 쉬워. 중립이면 무조건 네 개 중에 하나 나와야지. 이렇게 안 나와. 업글 몇 개나 된다고. 어? 열두 개밖에 안 되는데 이게 안 나와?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음. 자치령 정예군. 적자 생존은 지금 타이커스 이미 타고 있으니까 의미 없고. 큰일 났네. 안 뜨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 이걸 또 져? 뭐? 폭주족? 음.
어이, 잠깐이시지.
폭주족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빨리 육 렙 가는 게 낫나? 아, 근데 지금 해탱이 제일 중요한데. 해탱이 제일 중요한데 해탱이 없으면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무도 해탱을 가지고 있지 않아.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어, 떴다. 감사합니다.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나이스 혜택.
업그레이드 완료.
나이스 혜택.
업그레이드 완료. 어이, 잠깐지 시징해.
영구수보하는 됐고 업을 했으니 육 렙을 갑시다. 근데 그러면은 이제 보통 보사 발견을 포기해야 돼가지고 좀 애매함. 칠 턴 육 렙이 가능한 이유, 그것은 헤라클레스였기 때문이다. 지게로봇만 있으면은 칠 턴 육 렙이 안 되거든요. 하지만 헤라클레스가 기물을, 기물과 돈을 선물해줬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다. 약간 지금 덱 경량화 되, 되긴 했, 경량화 덱이긴 한. 나간 애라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뭐냐? 저그. 아, 화기가 단단호이. 단단하네. 여기서 이제 오필드 나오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짓말. 거짓말은 하지 말라네.
탑승 준비 됐나요?
까비.
어이, 잠깐지 시징해.
이러면 <coughs> 돈 챙겨주고. 진짜 가? 내일 알바긴 해. 내일 알바여가지고 빨리 방종하면 난 좋긴 해. 분수작 키워야겠네. 볼게요. 얘 돈이잖아요. 지금 리로 돌려봤자 뭐 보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맞아, 이원 회수. 다음 턴에 이원 회수 가능하니까. 그렇다고 저 알라라크를 먹을 순 없고, 그나마 여기서 돈 되는 거 가져가야지. 다음 턴에 개사기인지 쪽박인지 그게 결정된다. 개사기 오는 혹은 쪽박. 뭐야? 예? 아, 쉣. 공격력 오십, 칠십이라고. 너무 세다고 여기 이제. 아니, 건봇이 레이너를 찾아버리면 어떡함. 무섭다. 맹스크 건봇 레이너 초비상.
이번 아무 출동 준비 완료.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계속하시죠.
군단이 살아난다.
무선 교신기 가동.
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야 이거?
불 좀 질러볼까?
음. 핵보. 원정대 팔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일이시죠?
꼭 달아놔야겠네. 어쩔 수 없나? 잘 키우긴 했어 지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응? 음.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저거 과학선으로 그냥 황금을 볼 걸 그랬나? 봤으면 몰랐을 것 같기도 하고. 업은 워필드가 베스트인데 나와주겠지. 저그 안 나온다고 그러는데? 저그 쓰는 사람이 없는데 왜 저그가 없지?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이러는데?
성장이 느리다. 성장해야 한다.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계속하라 작전 사령.
에헤이.
무선 교신기 가동.
아니 무슨 거대 개수가, 아니 왜 나한테 다 오냐고요.
어디가 아프세요?
보필드 어딨냐고요. 아니, 아 진짜 인생. 아니 뒤집게 잘 나오는 게 의미가 없어. 지금 두 턴에 네 개 나왔다 치면은 한 턴에 두 개씩밖에 안 나온 건데 의미가 없지. 저거 늘려야 되는데 안 나오냐. 아유 넣자 그냥. 어차피 핵부다. 어느 쪽이 기술실이 되든 상관이 없어 이거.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오케이, 하나 더. 잘 나오네요. 그냥 개 잘 나오네.
무슨 일이시죠?
이러면 두 턴에 네 개씩이 유지가 되고 있다. 레이너 저격수 열 개, 여섯 개, 열여섯 개? 많이 들어갔네. 아, 레이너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드디어 첫 혼종이래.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레전드. 너 어떻게 살아있냐? 실력.
실력 봐라. 저거를 혼종을 안 뽑고 살아, 살고 있었어? 레전드 실력. 혹시 선술집 실력 게임이면 개추.
지금 지게로봇을 배치합니다.
가자. 어필도 안 나오는 존망 게임.
명령을 내리십시오.
알라슈? 레이너? 허허. 진짜 안 나오는데? 아니, 돈 다 썼어! 뭐야 이게? 결국 업을 다 바르는구나. 아, 뭐야 이 광전사는. 흠이.
후끈한데요, 대장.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laughs> 이게 레이너야. 킹이너. 이게 레이너야. <coughs> 이게 자치령 정예군이야. 이게 병신게임이야. 게임 레전드.